띵! 휴, 힘들었어. 치트, 치트, 치트. 정말 힘들었다고. 역시 학원은 너무 힘들어. 에휴, 이런 거를 얼마나 많이 하라고. 일주일이 얼마나 많이 남았는데. 에휴, 치트, 치트. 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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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비빕. 푸쿠, 으차, 톱, 쿵, 두둥, 보글보글보글보글. 맛있다. TV 보면서 먹는 라면, 이게 바로 찐찐이지. 뚜, 뚜, 뚜. 응? 탁탁. 엄마.
아, 러시아 밥 먹고 있지? 너 내가 반찬 좀 갖다 줄게.
뭐? 엄마 진짜야? 너무너무 고마워. 뭐라고? 두둑이? 알겠어. 정말 고마워. 끊을게.
응.
다음 날. 띵. 에휴, 반찬은 언제 오는 거야? 어, 뭐야? 벌써 왔네? 띵동, 띵동. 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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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비빅. 탁탁, 두둥. 와, 뭐야? 헐, 막걸리랑 달걀이랑 도시락? 맛있겠다. 헉, 뭐야, 엄마는 왜 계란볶음밥까지 해놓은 거지? 정말 너무너무 사랑해. 맛있어. 맛있어. 빠빠뿌르빠빠뿌르 빠빠뿌르빠뿌. 근데 좀 이상하다. 달걀이 떨어진 건 어떻게 알았지? 다. 동. 응? 뭐야? 누구지? 동.
자, 반찬 아주 두둑히 챙겨놨어. 슉.
마, 아, 아. 툭! 어, 잠깐만. 그럼 이 상자는 뭐지? 띵, 찢어짐. 사실 띵 129번의 상자였다. 아, <laughs> 이런 미친.